안녕하세요. 오늘도 똑같은 수채화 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색깔은 빨간색하고 분홍색입니다. 우선 빨간색으로 그리고자 하는 크기만큼의 꽃보다 약간 작게 원을 색칠해주세요. 이 붓은 제가 다이소에서 평붓 세트로 산 건데 그 중에 10호입니다. 평붓에 골고루 분홍색을 묻혀줍니다. 그리고 나서 한쪽에만 빨간색을 묻혀주세요. 여러 번 묻혀서 붓에 골고루 묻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렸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그려집니다. 그거를 이용해서 장미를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작은 초승달을 하나 그리고요. 그거보다 더 작은 초승달을 안쪽에 그려줍니다. 크기가 다른 두 초승달이 마주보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초승달을 감싸주는 초승달 잎 모양을 그려줍니다. 영상에서는 매번 제가 보여드리진 않지만 이렇게 꽃잎 하나 그리고 새로 물감을 묻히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맞닿는 꼭지점을 가려주는 커다란 초승달 모양의 잎을 그려줄 거예요. 지금 그린 큰 잎의 가운데에 노란 점이 위치하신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거의 중간에 위치해 있죠.
처음에 밝은색 물감을 먼저 붓 전체에 묻혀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짙은 빨강색을 묻혀야 이 두 색이 자연스레 섞이면서 예쁜 분홍색 장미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자리를 또 초승달 모양 잎으로 채워줄게요. 원 안에 그린 작은 초승달 모양은 마주보고 있었고, 그 초승달이 맞닿는 지점에 지금 초록색 점을 찍었습니다. 이 초록색 점이 두 번째 그린 큰 초승달 모양의 꽃잎의 가운데에 위치합니다. 초록색 점이 빨간 점 두 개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붓을 반대쪽으로 돌려서 벌어진 꽃잎을 그리겠습니다. 아까는 분홍색이 안쪽으로 향했다면 이번에는 분홍색이 묻어있는 부분이 바깥쪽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꽃잎을 하나씩 붙여주는 겁니다. 둥글게 붙이지 마시고 약간 호리병 모양으로 곡선 형태로 꽃잎을 이어서 그려주세요. 종이를 돌리면서 그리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붓을 거의 직각으로 세우고 이파리를 그려주세요. 붓 안에 그라데이션이 더 잘 표현될 겁니다. 이제 오므러진 꽃과 벌어진 꽃 사이에 얇은 꽃잎들을 그려줄 거예요. 얇게 그리려면 붓을 평평한 쪽을 바닥을 향하게 하지 마시고 평붓이 눌려서 얇아져 있는 부분을 세워서 그리시면 됩니다. 비교해 볼까요? 지금은 이렇게 붓을 세워서 시작했고 아까는 이렇게 눕혀서 시작했었습니다. 가운데 꽃잎은 붓을 세워서 얇게 초승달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꽃을 하나 더 그려보겠습니다. 이번엔 좀 빨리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겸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붓 전체에 분홍색을 묻히고 한쪽만 빨간색을 묻혔습니다. 작은 초승달을 마주보게 그렸습니다. 그 초승달이 맞닿는 부분을 가리면서 큰 초승달 모양의 잎을 그려줍니다. 지금 생긴 접점도 가리면서 하나 더 초승달 모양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처음 그린 꽃보다는 좀 크게 그릴 예정이라 꽃잎을 하나 더 둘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초승달이 이렇게 맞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충 맞닿을 부분을 예상해서 그 부분을 가리고 중간쯤에 위치하게 이파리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꽃이파리를 좀 더 많이 그리면 꽃을 크게 그릴 수 있겠죠. 이제 펼쳐진 꽃잎을 그리겠습니다. 밝은 색의 분홍색 부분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붓을 돌리고 돌아가면서 잎을 그려줍니다. 약간 곡선 형태로 그리는 게 좋습니다.
그냥 초록색 사용하지 마시고 고동색을 섞어서 사용하면 좀 더 자연스러운 색이 됩니다. 붓의 평평한 부분 말고 납작해지면서 얇아진 부분으로 줄기를 그리시면 쉽습니다. 이 평붓이 나뭇잎 그리기도 용이한데요. 이렇게 날을 세운 쪽을 중심으로 얇아진 쪽을 세운 다음에 그대로 누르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렇게 유선형 잎을 그릴 수 있습니다. 줄기가 너무 얇은 것 같아서 좀 두껍게 해주고 있습니다. 평붓을 세워서 눌렀다가 바로 빠르게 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분홍꽃을 그려봤는데요. 하는 김에 파란색 꽃도 한번 그려보려 합니다. 하늘색하고 남색 준비했습니다. 그리는 방식은 동일합니다. 처음에 남색으로 그리고자 하는 꽃의 크기보다 약간 작게 원을 그려줍니다. 하늘색을 붓 전체에 듬뿍 묻혀주고 한쪽 면에만 남색을 묻혀줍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색 차이가 나야지 그라데이션이 예쁘게 그려집니다. 양면을 골고루 반씩 발라주세요. 마주보는 초승달, 하지만 크기는 다르게 해서 그려줍니다.
매번 새로 붓에 깨끗이 물감을 묻혀주세요. 맞닿는 점을 가리면서 큰 초승달 모양의 꽃잎을 그려주겠습니다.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마주보는 꽃잎은 두 개지만 그걸 덮을 때는 삼각형 형태로 그렸습니다.
처음 거 다음에는 꼭 3개의 꽃잎을 그려주세요. 그래야 예쁘게 그려지더라고요. 그 다음 벌어진 꽃잎을 그리겠습니다. 어떻게 아까보다는 더 잘 그려지고 계시나요? 붓을 저처럼 이렇게 거의 직각으로 세워서 눌러야 분무가 잘 퍼지면서 예쁜 꽃잎이 그려집니다. 중간에 빈 곳에 얇은 꽃잎을 그릴 때는 붓을 뾰족하게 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까처럼 오른쪽에 하나 더 그려보겠습니다. 하늘색을 붓 전체에 골고루 묻혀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 묻혔죠? 가려주면서 잎을 그렸습니다.
마주보는 초승달 다음에 세 개의 이파리를 그려주는 거 잊지 마세요. 밝은색 부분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해서 벌어진 꽃잎도 그려보겠습니다. 우리의 손목의 가동 범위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종이를 돌리면서 그리는 게 꽃잎 그리시기에 용이하실 거예요. 붓이 거의 직각으로 꺾여 있는 거 확인하셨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얇은 초승달 잎을 그려서 중간을 채워줬는데 편집하면서 보니까 없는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선택하셔서 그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줄기하고 이파리 마지막으로 그려주겠습니다. 이번에는 고동색 말고 황토색을 섞어줬어요. 이파리 그릴 때 납작한 평평한 부분으로 시작하지 마시고 눌려서 얇아져 있는 부분을 시작으로 누르면서 뗐다가 그려줍니다. 물감이 많이 묻어 있어야 한 번에 편하게 쉽게 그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분홍꽃과 파랑꽃 취향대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